안녕하세요. 어뮤즈 타로입니다. 네, 오늘은 지금 도착한 행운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어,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번호부터 먼저 뽑을게요. 네, 이렇게 네 장 뽑았고요. 원석 놓아드리겠습니다. 네, 이쪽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이고요. 마음에 드시는 원석이나 카드 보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시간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 분들 안녕하세요. 일 번 분들은 이 빨간색 원석을 뽑아주셨는데요. 자, 우선 조언 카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clusions are within reach. 이러한 카드를 뽑아주셨는데요. 조정이 필요하다, 이러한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 우선 일 번 분들의 현재 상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 분들은 여러 가지 옵션 중에서 고-, 선택을 내려야 하는 순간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어, 무언가 공부를 시작한다고 하더, 한, 한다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공부 쪽이나 아니면 말하는 쪽, 이쪽에 종사를 하고 계신 분들도 보여지고 있는데요. 어, 기회나 이러한 제안 같은 소식이 지금 들려오려고 한다, 이러한 메시지를 주고 있기도 하고, 지금 공부의 운이 열렸기 때문에 공부에 전념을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 어, 지금 굉장히 많은 옵션 중에 고민을 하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도착한 행운을 한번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 분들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그러한 상황으로 흐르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요. 무언가 두 가지 옵션 중에 고민을 해야 하는 순간이 있겠지만 내가 마음이 편하고 내가, 어, 마음이 편하고 안정되는 그러한 길을 선택했을 때 운명이 나를 도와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마음이 즐겁고, 어, 내 마음이 편안하고 그러한 쪽으로 선택을 내려야 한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삶에 있어서 이제 나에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흐를 수 있는 계획들을 잘 설정을 하고 계획들을 잘 세우는 것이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중요한, 어, 과제가 되지 않을까 이러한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마음을 잘 돌보아 주면서 나아갔을 때 운명에서도, 음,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이끌어갈 수 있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도착한 행운을 좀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 번 분들은 굉장히 적극적으로 삶을 살아나가시겠다라고도 보여지고요. 어떠한 선택을 내리, 내릴 때 적극적으로 했을 때, 어, 더 좋은 행운을 끌어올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우리 일 번 분들은 영적으로 굉장히, 어, 높으신 차원에 있으신 그러한 분들로 보여져요. 그래서 나, 내면의 지혜가 있으시고 통찰을 통해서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이다라고도 보여지고요. 곧 깨달음을 얻겠다라고도 보여집니다. 그래서 영적인 일을 굉장히 잘 할 수 있는 그러한 탤런트가 있으신 분들로 보여지고요. 우리 일 번 분들은 남들에게 좋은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자질이 있는 분들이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누구에게나 공평한 그러한 보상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똑똑하시고 지혜로우신 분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일 번 분들에게 어떠한 좋은 제안을 받겠다라고도 보여지는데 이 제안이 조금 급하게 다가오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제안을, 어, 잘 받는 것은 우리 일 번 분들의 몫이겠죠. 그리고 우리 일 번 분들은 어, 굉장히 감수성이 짙으시고 나의 내면을 잘 돌보아 주시는 그러한 지혜로운 분이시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또한 우리 일 번 분들이 하고 싶은 그러한 일들이 생겼을 때 그 순수함을 잃지 마시고 도전을 했을 때 굉장히 큰 보상이 이루어질 것이고 좋은 성과들이 많이 일어, 일으켜낼 것이다. 좋은 성과를 많이 쌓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어, 우리 일 번 분들의 조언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번 분들은요, 조정이 필요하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어떠한 것에 있어서 조정을 해야 하는 부분이 있다면 빠르게 조정을 할 필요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어, 열정을 갖고 액션을 취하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든지 간에 열정을 갖고 행동을 했을 때 더 우리 일 번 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주는 그러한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일 번 분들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일 번 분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 번 분들 안녕하세요. 어, 이 번 분들은 이 예쁜 원석을 골라주셨는데요. 우리 이 번 분들의 조언 카드를 먼저 살펴보자면 Don't let your past hold you back 이라는 카드를 뽑아주셨습니다. 당신의 과거가 당신을 붙잡지 않도록 해라 라는 조언을 주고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 이 번 분들의 현재 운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 번 분들은 매력정, 매력쟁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매력적이고 재능도 많으신 재주꾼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다른 사람들과 협동을 했을 때 이 재능을 더 발휘할 수 있는 현재 시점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전운을 끌어올 수 있는 그러한 현재 시점으로 보여지고요. 나의 재능으로 인해서, 나의 매력으로 인해서 금전운을 더 쌓을 수 있고 더 모을 수 있고 더 끌어올 수 있는 그러한 현재 시점으로 보여지고요.
혼자 하는 것도 좋지만 다른 사람들과 협동했을 때 더 금전운을 끌어올 수 있고 귀인들을, 어, 이렇게 끌어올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번 분들에게 도착한 행운이 어떤 것이 있는지 오늘은 간단하게 빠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우선 이 번 분들은요, 굉장히 내면이 여리긴, 여리지만 그래도 강함이 있으신 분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감수성이 짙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 내면이 여리지만 그래도, 어, 강한 구석은 있으신 분들입니다. 왜냐하면 퀸이 나왔기 때문인데요. 어, 우리 이 번 분들은, 어, 그동안 조금 힘드신 구간을 지나오셨다라고 읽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에게 질투나 배신을 당한 경험이 있으신다거나, 어, 조금 직전까지만 해도 그러한 경험이 있으신 분들로 보여지는데요. 그러한 힘든 시간이 결국에는 끝이 나고 새로운 태양이 뜨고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 번 분들에게는요, 좋은 귀인들이 마구 들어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래서 공부 쪽으로도, 어, 운이 굉장히 열려 있다라고도 보여지고요. 우리 이 번 분들이 공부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음, 공부 쪽으로 나아가도 정말 길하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흥미가 생기고 호기심이 가는 그러한 공부를 시작을 해보셔도 정말 좋을 것 같고, 거기에서 이렇게 큰 성공을 이룰 수 있다라는 카드가 확실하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순수하게 정말 좋아할 수 있는, 어, 흥미가 가는 그러한 것들을 시도를 했을 때 내, 나에게 성공운이 뒤따르게 온다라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그러면, 어, 나에게 어떠한 행운이 도착했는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이 번 분들은요, 어떠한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되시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두 가지 양가적인 선택에서 고민을 할 수 있지만 결국에는 우리 이 번 분들의 몫을 다 챙겨갈 수 있는 좋은 방향으로, 어, 흐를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요. 어, 결국에는 내가 좋아하고 나의 마음이 사랑으로 피어오르는 그러한 선택을 잘 내릴 수 있어서 그 일로 인해서 내가 금전운 또한 굉장히 넘쳐 흐르게끔 좋아지는 상황이 벌어질 수 있겠다. 나의 금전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러한 강력한 행운이 들어와 있고요. 일적인 부분에서도 일복이 굉장히 늘어나는 모습이 보여지지만 힘들게 가는 모습보다는 나의 휴식이나 힐링을 잘 챙겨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겠다라고 흐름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일이 많아지지만 나의 휴식과 힐링도 같이 챙겨갈 수 있는 워라밸이 보장되는 그러한 흐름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이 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이 번 분들은요, 당신의 과거가 당신의 발목을 붙잡지 않도록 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과거는 과거대로 이제 지난 일은 청산을 해주시고 과거는 과거다, 잘 가라 이렇게 보내주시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어, 모험, 당신의 모험을 확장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모험이나 여행 이러한 것들을 좀 더 넓, 넓은 시야로 바라봐 주시고 어, 한번 여행을 갔다 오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고 운의 흐름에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이 번 분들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딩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누-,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삼 번 분들. 삼 번 분들은 이 예쁜 파란색 원석을 골라주셨어요. 네, 우선 삼 번 분들의 조언 카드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Hold Your Vision 카드가 나왔는데요. 당신의 꿈, 당신의 비전을 유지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삼 번 분들의 현재 나의 상황 또는 현재 운을 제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은요, 굉장히 영적으로도 차원이 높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우리 삼 번 분들은 말재주도 있으시고 다른 누군가를 리더하고 조언해주는 상담가 역할도 정말 잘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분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자라든지 상담자라는 그러한 역할을 정말 잘 해낼 수 있는 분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현재 나의 영적인 수준이 높아지면서 깨달아가고 있는 무언가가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삼 번 분들은 무언가 조율해야 할 것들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래서, 어, 이 조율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잘 해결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크게 걱정이 되지 않는 현재 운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다가오는 행운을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에게 다가오는 행운. 우리 삼 번 분들은요, 굉장히 삶을 진취적이고 적극적이게 살아나가시는 분들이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우리 삼 번 분들은 어, 다른 누군가와 함께 협동을 했을 때 더 즐겁게 살아나갈 수 있고, 어, 항상 옆에 사람을 곁에 두게 된다면 즐겁게 생활을 해나갈 수 있는 분들이시고 일 또한 더 잘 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고립되어 있는 것보다는 사람들과 함께 즐기면서, 어, 생활을 하시고 일을 하신다면 더 성과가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지금 너무나도 잘하고 계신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삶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음, 꾸려나가고 계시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 번 분들은요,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어, 점차적으로 계속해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무한한 그러한 분들로 보여지고 있고요. 또한 호기심 가는 그러한 공부라든지, 어, 또는 만들기, 공예 이러한 것들도 시도해 보시면 정말 좋은 행운을 불러올 수 있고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삼 번 분들이 어떠한 행운을 받게 되는지 한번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삼 번 분들은 과거에 지나온 아픔을 이제는 끝내시고 이제 새롭게 리버스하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거기에 있어서는 굉장히 다양한 옵션이 주어질 것인데요. 어, 그 중에서 정말 내가 원하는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선택을 잘 내릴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옵션이 있지만 내가 판단을 잘 내리고 나에게 주어진 옵션 중에서 내가 어떠한 삶으로 가면 행복한지 그러한 판단이 잘 서, 쓰게 돼서, 쓰게 됨으로 인해서 음, 그러한 방향으로 잘 나아갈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단지 주의할 것은 다른 사람의 말들을 너무 많이 듣는 것보다는 내가 나의 생각으로 인해서 나의 몫을 잘 챙길 수 있는 방향이 어떤 것인지 잘 나의 감각으로, 나의 촉으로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우리 삼 번 분들을 질투하시는 그러한 분들이 좀 곁에 있다면 그러한 분들을 조금, 어, 조금 거리를 두시고요. 나의 직감을 믿고 나의 영적인 촉을 믿고 나아갔을 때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결정을 내리겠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나의 몫을 잘 챙겨가는 모습들도 보여지기 때문에 나의 직감을 잘 활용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앞서 말씀드린 현재 운에서 굉장히 우리 삼 번 분들이 촉이 좋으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드는 그러한 카드가 보여지기 때문에 우리 삼 번 분들을 자신을 잘 믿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삼 번 분들을 위한 조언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삼 번 분들은요, 당신의 꿈, 당신의 비전을 유지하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삼 번 분들은 돌파구를 찾을 수 있고 그 문제의 해결점을, 어, 돌파해낼 수 있는 그러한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다라고 말, 말을 해주고 있는데요. 어, 우리 삼 번 분들의 꿈을 믿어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문제 해결 방법은 어떻게 해서든 나타날 것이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다. 이러한 조언을 주고 있습니다. 네, 삼 번 분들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조-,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요. 어, 네, 그럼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사 번 분들. 사 번 분들은 이 예쁜 보라색 원석을 뽑아주셨어요. 네, 우리 사 번 분들은 Your commitment is being tested 라는 카드를 뽑아주셨는데 당신의 인내심은 테스트 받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조언을 주고 있는데 우리 사 번 분들에게 현재 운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우선 사 번 분들은 굉장히 열정적으로 삶을 살아나가고 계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단지 어떠한 아픔이 있으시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조금 마음의 상처나 아픔이 있으시지만 그것을 극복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을 많이 하시고 나 자신을 사랑하기 위해 많이 노력을 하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곧 운명의 흐름이 나의 편이 되어 주셔서, 어, 운의 흐름이 잘 흘러나갈 수 있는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내가 열정적으로 살아온 덕분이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네, 우리 사 번 분들을 응원드리면서 그러면 우리 사 번 분들에게 다가올 행운에 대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사 번 분들에게 어떠한 제안이 오겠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그 제안으로 인해서 내가 굉장히 밝게 빛나는 별처럼 엄청나게 유명해진다거나 이성적인 호감을 많이 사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기운이 높아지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서 이 기회를 한번 잘 고려해 봤으면 좋겠다라고 조언을 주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우리 사 번 분들은 계획을 잘 세워 나가시게 된다면, 어, 나에게 있어서 굉장히 지혜로운 부분이나 이렇게 나의 내면을 잘 탐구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도 갈 수 있겠다라고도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나의 삶을, 어, 정말, 어, 계획적으로 잘 조정을 해보시는 게 좋겠다. 나의 계획으로 인해서, 어, 나의 내면의 깨달음을 얻을 수 있는 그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인데요. 또한 우리 사 번 분들은 굉장히 열심히 충실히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게 되고 그러한 카드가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사 번 분들에게는 긍정적이고 낙천적인 그러한 삶의 방향으로 흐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 어, 내면의 통찰로 인해서 굉장히, 어, 멋있어지거나 예뻐질 수 있다. 내면이 굉장히 성숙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나도 잘하고 계시지만, 어, 게으르게 하지는, 하는 것보다는 좀 더 부지런하게 삶을 살아나갔을 때 좀 더 운명이 우리 사 번 분들의 편이 되어 주셔서, 어, 흐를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은요, 굉장히 유명해질 수 있는 유명세도 있기 때문에, 어, 지금의 상황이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사 번 분들에게 어떠한 행운이 다가오게 될지 좀 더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사 번 분들은요, 어, 지나온 감정을 이제는 정리를 하시고 이제 앞으로 나아가겠다라는 다짐을 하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이 나만의 그러한 내가 챙겨야 할 몫을 잘 챙겨가는 모습이 보여지고요. 그로 인해서 나의 생활이나 나의 금전이 더 풍요로워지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사 번 분들이, 어, 더 만족스러운 생활이나 금전을, 어, 받아들일 수 있겠다라고도 보여지고 있고요. 우리 사 번 분들이 결국에는 지나온 아픈 감정이나 지나온 과거들을 정리를 잘 하시고 이제 마음의 준비를 잘 하셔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겠다라고 보여지고 있는데요.
그 방향에서 우리 사 번 분들의 매력을 마음껏 표현할 수 있고 재능이나 매력을 마음껏 표출해낼 수 있는 방향으로 갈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예술적인 부분에서도 굉장히 재능이 있으시고 말재주나 손재주, 손재주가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아닐까 이러한 생각도 들게 되고요. 네, 그런 카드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우리 사 번 분들의 조언 카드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 번 분들은 당신의 인내심이 테스트 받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어, 조금만 더 부지런하게 그리고 지금처럼만 충실하게 살아나가고 계신다면 분명히 변화를 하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운의 흐름이 보여지고 있고요. 운의, 운의 그 변화가 시작되고 있는 그러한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만 충실히 우리 생활을, 우리 사 번 분들의 생활을 잘 이어나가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들게 되는 리딩이었습니다. 네, 사 번 분들 카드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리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사 번 분들 리딩은 여기까지고요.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